네, 13경주 특선 경주 시작됐습니다. 4번 이태훈 선수, 4번 이태훈 선수가 선두 이어서 1번 유지훈, 2번 김원정 선수 뒤쪽은 3번의 정종진 선수, 뒤쪽은 6번의 김태한 선수. 자, 그리고 대열 뒤쪽으로 7번 한타키, 5번 박진영 선수 4코너 지나고 있습니다. 3번의 정종진 선수가 대열 앞쪽으로 이동했습니다. 3번 정종진 선수 옆쪽으로 7번 한타키 선수가 있고요. 7번 한타키 선수가 3번 정종진 선수의 앞쪽으로 이동했습니다. 7번 한타키 선수 그리고 3번 정종진 선수, 7번 3번, 7번 3번, 7번 3번 두 선수 김포에서 훈련하고 있습니다. 7번의 한타키 선수 뒤쪽은 3번의 정종진 선수, 뒤쪽은 4번 이태훈 선수입니다. 4번 이태훈 선수 어제 경주에서 젖히기로 2착했습니다. 바깥쪽으로 1번 유지훈 선수, 1번 유지훈 선수 그리고 5번 박진영 선수가 바깥쪽으로 빠져나왔고요. 6번 김태한 선수 역시 바깥쪽으로 이동했습니다. 1번, 5번, 6번, 7번, 3번, 4번, 2번 선수의 한판 승부가 시작되겠습니다. 1번 유지훈 선수, 1번 유지훈 선수가 현재 선두. 1번 유지훈 바깥쪽은 5번 박진영 선수, 뒤쪽으로 6번 김태한 선수, 그 뒤쪽으로 7번의 한타키 선수입니다. 7번 한타키 선수가 3번의 정종진 선수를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자, 김포팀의 두 선수가 선두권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자, 7번의 한타키 선수 뒤쪽에서 독점적으로 마크하고 있는 3번의 정종진 선수의 승부 타이밍을 최대한 늦춰가고 있습니다. 자, 7번, 3번, 7번, 3번, 5번, 7번의 한타키 바깥쪽 스퍼트, 3번의 정종진 선수, 3번, 5번, 3번, 5번, 2번, 7번, 3번, 5번, 2번, 7번이 접전을 펼친 13경주 특선 경주였습니다. 함께하신 여러분 고맙습니다.